제가 아침마다 하고 시간 날 때마다 확인을 합니다. 그 범행 현장을요.
쉬는 날도 없이 매일 새벽마다 나타나 차 곳곳에 오물을 뿌린다는데요. 인적이 끊긴 새벽 3시경.
나왔다, 나왔다.
205호 문이 열리면서 오여인이 조심조심 집을 나섭니다. 손에 플라스틱 통을 들고 있는데요. 플라스틱 통 안에 든 액체를 차에 뿌리기 시작합니다. 그녀가 공격했던 차량들을 확인해봤는데요. 차 이곳저곳에 노란 액체와 젖은 휴지 등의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. 바로 이때 지켜보던 빌라 사람들 모두가 주차장으로 향합니다.
아, 어머니, 이거 뭐예요? 지금 이거
뭐 때문에 이러는데?
그냥
매일매일 왜 이러는데? 매일매일 왜 이러는데?
그런데 통 안에 소변만 있는 게 아닙니다.
여기 뿌렸네. 여기 뿌렸잖아.
결국 경찰이 출동했습니다. 중요한 증거물인 오물통과 함께 오여인과 딸은 물론 빌라 주민들 모두 파출소로 향했는데요.
가져온 저 내용물은 뭐죠? 내용물. 변.
아무리 중요 증거물이지만 악취 때문에 오물통은 바로 격리됩니다.